자, 오늘 상을 받건 안 받건 간에 상관없이 자신의 꿈을 향한 도전 멈추지 말라는 의미에서 시민 여러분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애쓰셨습니다.
네, 이제 모두가 기대하시는 그 상만 남았습니다.
자, 대상 시상을 해 주실 분은요, 우리 춘천 예총을 멋지게 이끌어 가시는 박종서 회장님이십니다. 회장님께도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시기.
네.
네, 회장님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제 대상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여러분들. <laughs>
아하하. 또요, 또 누구?
여러분들 어떤 분이 대상을 받을 거라고 생각하세요?
어? 여러분, 여러분들이 외치는 그 속에 있습니다.
네.
발표하겠습니다.
네. 어, 제가 다 떨리네요.
저도 떨려. 얼른 해주세요.
네. 제십구 회 소양강 처녀가요제 대상!
잠깐 잠깐만.
<laughs>
떨리잖아. 해주세요. 발표.
제가 할까요? 아니면 제가 할까요?
아니, 하세요. 네.
이제 제십구 회 소양강 처녀가요제 대상 수상자는 고맙소를 부르신
신화도 씨. 네. 네, 우리 박종서 춘천 예총회장님께서 상금 증서와 상장, 트로피 그리고 멋진 꽃다발까지 함께 전달해 주셨습니다. 대상.